스케이트보드 풀 세팅 리뷰 영상입니다. 베어링부터 보드, 보호대, 가방까지 완벽한 스케이트보드 세팅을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스케이트보드 쌩쌩 달릴 준비. 튼튼한 608zz 베어링 16개 세트를 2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회전력으로 짜릿한 라이딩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14,900원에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쇼핑하자 스케이트보드 A. 멋진 블랙 불꽃 디자인으로 시선을 사로잡는 스케이트보드를 33,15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통해 확인하고 짜릿한 라이딩을 즐겨보세요. 3위입니다. 세련된 랜드서핑과 크루징을 위한 팔라딘 스케이트보드 가방. 블랙 컬러로 어떤 보드에도 잘 어울려요. 23,500원으로 특별한 경험을 시작해보세요. 2위입니다. 안전한 활동을 위한 필수템 303 보호대 세트. 9% 할인된 가격으로 유아동부터 성인까지 모두의 손목, 무릎, 팔꿈치를 든든하게 보호해드립니다. 자전거, 인라인, 스케이트보드 등 어떤 활동에도 안심하고 즐기세요. 1위입니다. 세련된 블랙 컬러의 사라코 스케이트보드 가방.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넉넉한 수납력과 편안한 착용감으로 스케이트보드를 안전하게 보호합니다. 할인된 가격으로 더욱